오늘의 미 전국 한인 밀집 지역 뉴스입니다. 먼저 미 국내 주요 헤드라인 뉴스입니다. 미국 4월 생산자 물가지수 PPI가 예상치인 0.3%보다 더 상승한 0.5% 올랐습니다. 이에 따라 인플레이션 고착화 우려가 다시 커지면서 금리 인하 기대감에 찬물을 끼얹었다는 평가입니다. 조 바이든 대통령이 중국의 불공정 무역 관행에 대응하기 위해 무역법 301조에 따라 중국산 전기차뿐만 아니라 철강, 알루미늄, 전기차용 배터리, 천연 흑연 등 핵심 광물과 주사기 바늘까지 중국산 주요 제품에 대한 관세를 대폭 올리도록 무역대표부에 지시했습니다. 조 바이든 대통령이 러시아산 우라늄의 수입을 금지하는 초당적 법안에 최종 서명했습니다. 법안은 러시아 또는 러시아 기업이 생산하는 저농축 우라늄의 미국 수입을 금지하는 내용으로 90일 이후 발효됩니다. 미 국방부 산하 국방정보국 소속 유대계 육군 소령 해리슨만의 글이 화제에 올랐습니다. 미국이 이스라엘을 지원하면서 팔레스타인 민간인의 피해로 인해 나는 도덕적 상처를 입었다는 글을 쓰고 군복을 벗었기 때문입니다. 조 바이든 대통령이 백악관 주방장으로 일하고 있는 필리핀계 미국인을 공개적으로 칭찬했습니다. 공화당 TRUMP 전 대통령의 이민자 혐오 발언을 비판하기 위한 행보로 풀이됩니다. 미국의 주택가격이 2020년부터 최근까지 47% 넘게 급등한 가운데 지금도 가장 가파른 상승세를 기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주택가격의 급등세는 주택 공급 부족과 모기지 이자율이 급등한 영향에 따른 것으로 풀이됩니다. 한국에서의 건강검진, 진료, 수술 예약은 한국 방문 전 kmedicaltours.com에서 하실 수 있습니다. 한국병원 예약 공식 지정업체는 kmedicaltours.com 뿐입니다. 한국 내 병원 전문의의 의료 상담도 예약 연결해 드립니다. 문의는 전화 213-700-3366번입니다. LA, OC 등 미 서부 한인 밀집 지역 소식입니다. 개빈 뉴섬 캘리포니아 주지사가 지난 3월 주민 발의안으로 아슬아슬하게 통과된 64억 달러의 노숙자 문제 해결을 위한 첫 번째 과제로 오늘 33억 달러를 투자하는 정신건강치료센터 건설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열악한 돼지 사육시설을 규제하는 동물학대 방지 법안이 올해부터 캘리포니아주에서 전면 시행됨에 따라 돼지고기 가격이 갈비살은 17%, 등심살은 41%나 급등해 소비자들의 부담이 가중되고 있다는 보도입니다. 이번에 졸업하는 UCLA 유대인 여학생이 유대인 학생과 유대인 교수에 대한 위협을 캠퍼스가 막아내지 못했다며 UC 평의회를 상대로 소송을 제기해 파문이 일고 있습니다. 반전 시위대를 캠퍼스 테러리스트라고 주장한 데 대해 폭력과 위협은 유대계 지지자들이 저지르고 있다는 거센 반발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한인들도 많이 거주하는 LA 북쪽 글렌데일 로스펠리츠 로드와 센트럴 애베뉴 인근을 지나던 메트로 버스 안에서 10대 소년이 흉기에 찔렸습니다. 용의자 2명은 체포됐고 1명은 도주 중입니다.
어젯밤 9시경 LA 지역 사우스 벌먼 애비뉴와 105번 프리웨이 교차로 부근 메트로 그린라인 전철역에서 여성 한 명이 흉기에 찔렸습니다. 용의자는 전철을 타고 도주했습니다. 한국 방문 시 꼭 필요한 휴대전화 심카드로 한국에서 무제한 데이터와 통화를 30일간 사용할 수 있습니다. kshopinusa.com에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판매점 문의도 받고 있습니다. 전화 213-536-9001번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뉴욕, 뉴저지 등 미 동부 한인 밀집 지역 소식입니다. 뉴저지 사업가 3명에게 현금과 금괴 등 수십만 달러의 뇌물을 받았다는 부패 혐의로 기소된 올해 70살 로버트 메넨데스 뉴저지 연방 상원 의원에 대한 형사재판이 시작됐습니다. 지난 3월 화물선 충돌로 무너진 메릴랜드주 볼티모어의 교량 잔해가 폭파 제거됐습니다. 당국은 이제 며칠 안에 달리호를 인양하고 이달 안에 항구 운영을 정상화할 예정입니다. 아이폰과 갤럭시 휴대폰에 스토킹에 악용되는 위치 추적 장치 감지 기능이 도입됩니다. 본인이 알지 못하는 블루투스 추적 장치가 함께 움직일 경우 즉각 경고 메시지를 받게 됩니다. 웅진코웨이 USA 직원들의 노동조합 가입 추진을 위한 찬반 재투표의 미개표분 결과가 조만간 나올 예정이어서 노조 성사를 둘러싸고 노사 양측 간 긴장감이 고조되고 있다는 보도입니다. 뉴욕의 빌리진 킹 국립 테니스 센터에서 열린 제148회 웨스트민스터 켄넬 클럽 도그쇼가 열렸습니다. 세계 3대 도그쇼로 단순히 아름다운 개를 뽑는 것이 아니라 각 견종의 특성을 잘 갖춘 개를 선발합니다. 한국산 식품, 생활용품, 가전용품과 반려동물 사료 등 다양한 제품을 아마존과 같은 온라인 한인 오픈마켓 kshopinusa.com에서 구매할 수 있습니다. 한국에서 직구도 가능합니다. kshopinusa.com입니다. 지금 무료 회원 가입하시면 특별 혜택까지 누릴 수 있습니다. kshopinusa.com입니다. 샌프란시스코, 시애틀 등 이 밖의 미국 내 한인 밀집 지역 소식입니다. 알칸소주에서 성매매 업소를 하던 한인 4명이 연방수사국 FBI에 적발됐습니다. 한국 국적인 이들은 카지노에서 돈 세탁 혐의로 추가돼 연방법으로 기소, 중형에 처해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챗GPT 개발사 오픈 AI가 시각과 청각 등을 활용해 사람과 자연스럽게 대화할 수 있는 인공지능 AI 기술을 개발했습니다. 단순 문자 형태로만 대화할 수 있었던 기존 모델과는 달리 실시간 음성 대화가 가능하도록 했습니다. 차량 공유업체 우버가 대만의 배달 플랫폼 푸드판다를 12억 5천만 달러에 인수한다고 밝혔습니다. 아시아에서 경쟁이 치열해지는 배달 시장에서 경쟁력을 높이기 위한 조치로 풀이됩니다. 2년 전 연방대법원이 로 대 웨이드 판결을 50년 만에 뒤집고 낙태 금지에 손을 들어준 후 정관을 자르거나 묶는 젊은 남성들이 6.2%에서 9.8%로 증가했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다음 주 Memorial Day 연휴 동안 전국에서 4,400만 명이 여행길에 오를 것으로 예측됐습니다. 여행객이 지난해보다 4%가 늘었고 2000년 이후 24년 만에 가장 많은 수준으로 예상됩니다. 미 전국 한인사회 소식 제보를 받고 있습니다. 주변에서 일어난 크고 작은 사건이나 목소리를 내고 싶을 때 이메일 news@usknnews.com이나 전화 213-986-2624번으로 제보해 주시기 바랍니다.